저기 바로 뒤로 가요 진짜로 내일 네, 축하합니다 나좀세요지세요 들어오세요. 기들세요들어세요주세요 대박이다. <Trans announced Deadpool> 너무 축하해요. 잘생겼다. 저울산에서 왔어요. <목소리> 뒤로! 제발 뒤로! 뒤로 제발 왔들시오. 뒤로! 저울산에서 왔어요. 안 보인다고요. 뒤로 가죠. 정신신세요 가세요. 정신없세요정신없가요이가가요요가 아 제발 말좀 들어. 저울산에서 왔어요. 영웅 씨. 진짜 나야이력가래서 영웅 오빠 이거 가져가세요. 어디 가져갔어? 안는거뭐 고생 영원히 오라 하셨다고하니다안 지켰습니다. 안 지켰습니다. 영원히 오라 고셨 영원히 오라 하셨습니다. 지안지켰들니다